네, 요즘 밤에도 기온이 이십오 도 아래로 떨어지지 않는 열대야 탓에 잠 제대로 못 주무시는 분들 계시죠. 열대야에 폭염이 이어지면 우리 몸에 어떤 변화가 생기고 어떤 위험이 있는지 심재훈 기자가 보도합니다.
열대 지역의 밤 기온과 비슷하다고 해서 이름 붙여진 열대야. 기상청에서는 저녁 여섯 시부터 다음 날 오전 아홉 시까지 섭씨 이십오 도가 넘는 것을 열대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.
당분간 이번 주까지는 전체적으로 아마 그 폭염도 유지가 되면서 어, 밤에는 좀 열대 현상이 나타나는 날이 많을 걸로 보고 있습니다.
열대야로 깊은 잠에 못 들면 낮에 집중력이 떨어지고 면역력이 약해져 감기 등 다른 병에 걸리기 쉬워집니다. 다음 날 폭염까지 이어지면 심장과 뇌에도 무리가 올 수 있습니다. 우리 몸에 열이 오르면 뇌의 시상하부란 곳에서 명령을 내려 심장과 뇌로 가는 혈액을 줄이면서 손과 발로 가는 혈액은 늘립니다. 손과 발의 땀을 통해 열을 몸 밖으로 내보내기 위해서입니다. 그런데 이 과정에서 노인이나 질병이 있는 사람들은 더 충격을 받을 수 있습니다.
특히 이제 노인분들이나 평소에 뭐 고혈압, 뭐 투석 받고 이런 만성질환 가지신 분들은 더더욱 이런 그 온도 변화에 취약하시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.
열대야와 폭염이 이어질 때 우리 몸의 변화를 이해하고 적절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YTN 사이언스 심재훈입니다.